세상의 모든 재미 말이야와 친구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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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한테 물어보면 어떡해. 내가 보이지가 않는데 내가 보이지가 않는데. 아 진짜 진짜 빨리. 시청자분들이 있을 텐데. 어! 어! 구독, 좋아요, 빨리.
안녕하세요. 제 말이야 친구들의 로기 미니입니다.
또히
아니 근데 아, 오늘 목숨 걸고 하는 컨텐츠 오늘 뭡니까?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 드라이브 시켜줄 겁니다.
저희가 총 벌써 네 명이 타거든요. 끼야님, 그 다음에 로기, 그 다음에 저.
네.
또히 운전대 세 명의 목숨이 달려 있습니다.
아니 뭐 근데 또히님이 뭐 그래도 운전면허 딴 지 얼마 안 됐으니까 그 감각이 아직 있을 거예요.
그쵸, 네네, 있어요, 있어요.
있죠?
네.
이제 실전입니다, 실전. 저희가 이제 미션을 줄 건데 그 전에 잠깐만 저희 목숨을 이제 좀 살려면 차에다 붙여야 될 거 있잖아요. 아 뭡니까? 아니 각자 좋은 멘트 하나씩 한번 잡, 적어보세요.
아.
뒤에다 붙일 거.
음, 두껍게 했거든요. 근데 잠깐만.
오지마. 이러다 다 죽어.
아 원래 가장 좋은 게 이거예요. 그냥 초보 운전.
아, 초보 운전. 저게 그 <laughs> 초보.
이거 강렬하고 좋네. 아 여기, 여기서 눈물이 나와요?
양보해달라는 의미죠.
아 잠깐만요. 지금 뭐 하시는 겁니까 지금?
혹시 사고 날까 봐. 저 오래 살고 싶어가지고. 나 부끄러운데 이렇게 하고 갈 거예요 지금. 지금 너무 무서워요 저 지금. 괜찮겠죠?
진짜 이러고 가는 겁니까?
로기야 좀 부끄럽니?
네?
좀 부끄럽니?
아 저는 뒤에 같이 못할 것 같은데요.
저기. 어. 운전자님.
근데 이제 진짜 미션을 이제 합시다.
아리아님은 잔소리 안 하기.
아 그쵸. 초보는 소리 지르지 않기가 제일 제일 적당한 것 같습니다. 저는 좀 뭐 할까요?
놀라지 않게.
놀라지 않게. 오케이. 리액션 아, 리액션 해야 돼요?
리액션 해야죠. 네, 침착하게. 제가 이제 지령을 먼저 하나씩 줄게요. 첫 번째, 드라이브 스루 중요하거든요.
네. 드라이브 스루가 여기서 얼마나 가야 되는 거죠?
커피, 커피. 스벅, 스벅, 스벅.
약간 근데 거기가 쉽진 않아. 왜 그러냐면 고속도로 타기 바로 직전에서 들어가야 되거든요.
아.
근데 거기
아 그쵸. 거기가 차가 좀 많이 다니거든요.
나올 때 어떻게 해요?
뭐 첫 번째 맥도날드 갑시다.
오 우와야 우와 우와 와우 못 들어갔는데?
와우. 아 가운데 말고 가운데, 말고.
가운데 붙이면 안 되고.
가운데 말고.
아 진짜 붙이는 거부터 초보 티가 나네. 운전을 안 해봐가지고 다. 어, 너무 잘 보인다.
시동을 한번.
네네. 제가 밖에서 봐줄게요 그러면.
네네.
붙였습니다.
오케이, 초보.
어! 어! <laughs> 아, 잠깐. 천천히 천천히. 살짝 이제 뒤로 빼요.
반대로 돌려야 되죠?
네네.
제발 살려주세요. 제발 살려주세요.
아 빨리 최대한 꺾어요.
됐습니다.
네.
자, 됐어요?
안 죽어요, 안 죽어요. 네, 네, 잡고 있어요, 잡고 있어요.
아, 브레이크 잘 잡고 있어요.
어, 추워.
삼촌.
어, 긴장했어, 내가 긴장.
사실 안전벨트, 안전벨트.
네.
응. 아니요?
근데 드라이브스루 가는 길 모르거든요?
아, 제가 알려줄게요. 출발하세요.
내비게이션.
어!
잠깐, 저 뒤로 가!
어, 탈락, 탈락! 승모 탈락, 승모.
여기, 여기 꺾을 때 조심하시고요. 차가 갑자기 올 수도 있으니까.
네네네.
오, 지금 또히 굉장히 멋있어요, 지금.
맞아.
뒤에서 찍는 모습 너무 멋있어요.
어때요? 운전하는 여자.
네, 로기님, 괜찮습니까?
네. 어, 굉장히 좋습니다.
어, 뭐야, 뒤에서 뭐 빵, 뭔 소리야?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야, 뭐야? 뭐야? 어디 뭐 부댄 거 아니야?
뭔 소리야? 뭘 부대?
어, 부댔으니까 차에서 삐삐삐 소리 나죠.
아니에요.
아니, 아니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이제 갑시다, 갑시다.
아니요.
내 소리 아니야, 내 소리 아니야.
아니에요? 아, 그래도 첫 영상보다는 빠른데요?
시속 지금 이십 킬로미터 안 됐거든요.
아, 여기서는 천천히 가야 돼요.
우리 당황하지 말아요.
깜빡이 켜고.
네, 좌우 잘 보세요. 안 보이면 얘기하세요.
네네네네.
우리 당황하지 말아요.
보이죠?
저 여기로 가서 어디로 가야 돼요?
어, 먼저 가시고요.
빨리 말해줘야 되거든요.
직진하세요. 아, 직진하세요. 직진 먼저 직진.
아, 직진, 직진.
예, 직진 먼저 하시고.
근데 길 알지 않아요?
잘 모르겠어요. 잘.
아, 뭐 길을 몰라요. <laughs>
아니, 저는 가본 지 한 세 번, 네 번 됐는데
모르겠어요. 어, 어.
아, 저, 아, 잠깐 차가 왜 이렇게 흔들려요?
처음 오는 것처럼
아, 여기 삼, 삼십, 삼십 조심하시고.
네, 삼십. 여기 카메라 있거든요.
네. 네.
지금 유치원도 있기 때문에 여기서는 천천히 가야 돼요.
음, 네, 삼십.
근데 아니어도 천천히 가는데.
고개가 굉장히 지금 <laughs> 딱 굳어있는 게 보이거든요. 목이 굳어있어, 목이.
아니, 아니, 원래, 어, 예, 이제 도로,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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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오, 와우.
어, 아니, 아니, 아, 조심해.
됐다, 됐다.
여기로 가면 되죠?
아, 직진, 직진, 직진.
아, 또 길 알잖아요. 또 길 알잖아요.
뒤에 대따, 대따시만하게 엄청 크게 초보 붙어있거든요, 지금.
심지어 빨간색으로 붙어있기 때문에 굉장히 지금 뒷차가 천천히 따라오고 있습니다.
뒷차가 오다가 피했어.
네.
좋아, 좋아, 좋아.
오, 여기서 스톱.
나.
와우. 어, 좋은데?
아, 약간, 아, 약간, 약간만 살짝만 부드럽게, 부드럽게 해주세요, 부드럽게.
아니, 근, 근데 몸이 나도 모르게 이렇게 움직였어.
아, 좀 부드럽게. 근데 이게 자세가, 이거 핸들 자세가,
어, 뒷차.
네, 딱 좋죠.
아니요, 너무 가까워, 지금 핸들가.
안 갖고 완전 적당한데 지금.
아,
저 가야 되는데.
아니요, 잠깐만.
차선 변경해야 되는데.
저 차선 변경, 변경, 지금 차.
차, 차, 차가 너무 많이 와요.
제가 저, 저 앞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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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한테 물어보면 어떻게 내가 보이지가 않는데, 내가 보이지가 않는데.
차요?
저 차선 변경.
아, 진짜, 진짜 빨리. 아니, 저, 저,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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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운전은 천천히 해야 돼. 야, 아, 잠깐만.
목소리 나갔어, 목소리.
야, 긴장하면 안 돼. 천천히, 천천히, 천, 천천히 해야 돼. 야, 잠깐 앞에, 앞에 조심하시고.
어, 양보해준다, 양보해준다, 뒤에.
아, 진짜 조심하시고.
감사합니다.
어, 뒤에 양보해줬어요.
아, 이제 직진하시면 돼요.
뒤에 양보해줬어요.
쭉 직. 아, 괜찮아요, 이제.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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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선 변경해야 되죠.
예, 차선 변경.
차선 변경 한 번 더.
차선 천천히. 어, 오케이, 오케이.
양보. 와우. 원더풀.
차들이 우리를 점점 피하고 있어. 뒷자리 차들이 다 사라지고 있어요.
아, 나 지금 너무 숨 막혀, 나 지금.
어, 네. 삼촌
이제 곧
아, 이제 얘기할게요, 얘기할게요.
뒷차는 없어요. 근데 잠깐만, 내비게이션이 왜 삐뚤어져 있죠?
직진, 직진.
내비게이션이 지금 삐뚤어졌어.
아니, 내가, 내가, 저, 야, 이제 차선 들어가요, 이제.
저, 저 차선.
아, 차 안 와요, 안 와요.
안쪽으로 들어가야죠. 안쪽으로 들어가야죠.
쭉 들어가요, 저, 저 들어가요.
네, 지금 들어가야 되거든요.
오, 오, 어, 뭐야? 어, 깜짝이야, 진짜. 어, 저 뭐야? 진짜 저건 아니지, 진짜.
이건
아, 내가 찍고 있어.
아, 조심하시고, 우측, 우측 끼어 들어가, 들어가, 우측
아니죠.
아니, 저분은
들어가. 어, 깜짝이야, 씨.
오빠 내가 찍고 있어.
저 인도 붙어서 타야 되거든요.
와, 나 진짜 깜짝 놀랐어, 진짜.
와, 진짜.
왔다, 왔다. 드디어 왔다.
와, 진짜 깜짝 놀랐네, 진짜.
했어요.
그러니까요.
천천히, 천천히.
저, 제가 근데 생각보다 또히가 잘하네.
아니 이제 일 차, 일 차 장애죠.
아니, 운전 잘하는데요? 과한 리액션을 할 필요가 없을 정도로 너무 스무스했어요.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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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그러니까요.
여러분, 뭐, 뭐 드실 거예요?
승무요?
되게 침착했죠.
<coughs> 저, 아, 저는 아이스크림
승무 침착했다고요?
또히 운전 잘한다.
먹겠습니다.
아, 아 저는 안 먹을래요.
저는 아이스 아메리카노요.
그럼 소프트 아이스크림 두 개, 아메리카노 하나 하면 되죠?
네네네.
아이스로요.
와우, 옆쪽으로,
마스크, 마스크 쓰세요, 마스크 쓰세요. 마스크, 마스크.
어, 저 마스크 안 썼는데?
옆쪽, 옆쪽으로 이동해주세요.
저 이거 마스크 쓰면서 운전하기.
오, 오, 오,
카드 여기 카드.
어, 잠시만요.
오, 오,
어, 야, 카드, 카드.
꽂, 꽂으면 돼요? 아, 저 손이 안 닿는데. 진짜 손이 안 닿아요.
지금 아이스크림 사는 건 너무 문제 아니에요, 이거?
감사합니다.
오.
어, 천천히.
잘 안 닿을 것 같은데, 손이?
너무 멀어요. 잘 받아요? 못 받았어, 받았어.
저 아메리카노.
네, 왔습니다.
아이스크림.
와우.
아, 출발, 출발. 출발. 아, 그러면 여기가 제일 고난이도거든요. 어, 끼어들기 해야 되거든요.
이제는 유턴.
네?
저기서 끼어든 다음에 유턴하시면 돼요. 오, 오, 어, 예, 조심하시고요. 네. <laughs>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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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직진해서 저기로 가.
일로, 일로 가요?
어, 쭉쭉 직진.
그냥 가, 일로 가요?
아, 네네, 가, 가다 우측, 우측, 우측.
가요, 가요? 저 우회전 또 해요?
네, 저기서 우회전해서 유턴 받은 다음에 다시 온 다음에 다시 꺾어서 가면 돼요.
우회전.
지금 마련이 아이스크림 전혀 먹지를 못하고 있거든요.
음.
잠깐만요. 여기 차가 없어서 괜찮아요.
뒤에 차 있어요.
여기 유턴이에요?
뒤에 차 있어요.
여기서 유턴이죠?
뒤에 차 있어요.
네네네, 저기 앞에, 저기 앞에.
또 쉽게 갈 길을 굉장히 돌아서 가고 있다.
또, 또히 씨 조금 조금만 부드럽게 브레이크를.
아, 여긴 다행히 차가 없어가지고 아이스크림 먹을 수 있겠다.
여기 아니에요?
아, 저 좌회전 신호잖아요.
그러면 안 돼요?
근데 안 되죠. <laughs> 직진, 직진, 직진.
도대체 어디서 유턴을 하라는 거죠?
쭉 직진. 어, 유턴 하지 말라는데, 근데? 어, 불법 유턴, 아니요, 직진, 더 직진.
우리 고속도로 가는 거 아니죠, 이러다가.
아니, 아니요. 더 가, 더 가.
저기 막 부산 가 있는 거 아니죠, 우리?
저 치과 가야 되는데요, 저 이따가?
뒤로.
어디까지 가는 거죠?
아니, 가봐, 가봐, 가봐.
뭐야, 뭐야.
잘하네, 근데.
오!
잘한다.
어, 조심, 조심.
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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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큰 차, 큰 차 조심, 큰 차 조심, 큰 차 조심, 큰 차
차선, 저
양보, 양보.
조심.
차선 변경 안 해도 되는 거죠? 갈게요, 갈게요.
어, 야, 조심, 조심. 어, 안 보여. 잘 보고 가세요. 네, 됐어요, 됐어요.
와, 오, 잘하는데?
됐어요.
운전에서도 이 성격이 드러나네요. 또히의 이런 침착한 모습.
어.
안 된대.
아, 진짜, 진짜 빨리.
아니면 뭐 기름까지 한번 넣어볼까요?
야, 기름 넣어봐야지. 만 원 한번 넣어봅시다.
그러면 저 좌회전에서 붙어서 쭉 가요.
지금 살짝 멘붕.
기름 한번 넣어봐야죠.
좌회전해서 홈블로 거기까지 가라는 건가요?
아니, 에,
침착해. 헤이.
야야야야야! 어, 깜짝이야.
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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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가까워지잖아. 잠깐! 이거 잠깐 농담이 아니고 카메라가 이렇게 흔들렸어.
아니, 승모 이 정도는 아니잖아요, 승모.
아, 제가 사기 치는 줄 알잖아요, 그러면.
아니, 저 너무, 저는 너무 안전한데요, 지금? 굉장히 좋아요.
아니 근데 드라이브 스루 하고 기름 넣고 하면 뭐 다 한 거지 뭐.
가지고 여행한 느낌.
그죠, 다 한 거죠, 다 한 거죠.
근데 고속도로만 타면 되니까.
근데 지금 또히 운전 실력 몇 점입니까? 십 점 만점에.
어... 십 점 만점이요?
말을 잇지 못하는 상추.
아, 잘하고 있어요.
저는 지금 구 점인데요, 거의? 급정거 그거 빼면은 어 구 점이에요. 저는 너무 좋은데?
저는 구 점 구 점입니다.
그죠? 왜죠?
아, 저 침착했잖아요.
아,
승모가 침착했다고요?
네, 되게 평온한 거.
또히가 침착한 게 아니라.
지금 브레이크 좋았죠, 여러분?
어, 너무
아니, 아니, 안 좋아.
좌회전, 좌회전 하는데 두 번째 좌회전 차로를 타서 우회전 해가지고 바로 거기로
맞아, 맞아요, 맞아요. 네.
휴. 하, 저 똑똑합니다. 전 잘할 수 있어요. 여러분 썬루프 열어드려요? 썬루프.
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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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거 찍어줘야지.
이 여유.
썬루프까지 여는 여유. 아, 이 정도면 뭐 운전 다 했다. 음.
그러니까.
닫아드릴게요. 치우니깐요.
출발.
제발, 제발, 제발.
닫다 말았어.
어, 잠깐, 잠깐, 닫다 말.
어, 차에다 지금 아이스크림 묻혔거든요? 지금 차에다 아이스크림 묻혔거든요. 지금. 지금 차에다 아이스크림. 오, 이건 좀 약간.
아, 닦아줄게요, 닦아줄게요. 껴들어야 돼요.
저 어떡해요?
껴들어야죠.
껴들어요? 저 껴들어 못해요. 삼촌 저 껴들어 못해요.
옆에 껴들어.
안 돼요, 안 돼요.
아야, 직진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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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천천히 껴들었다가 좌회전해서 다시 들어가기. 이제 여기서 우, 우회전 들어가기, 주유소 들어가야 됩니다. 주유소 들어가야 돼요.
어, 들어간다, 들어간다, 들어간다. 오, 또해 주차장 너무 잘 들어가는데?
어.
이제 기름을 넣어봅시다.
이거 꺼야 되죠? 이제 사이드 브레이크 하고.
아니, D를 못 쳐. 파킹으로 바꿔야죠.
Parking.
<laughs> 아니, 사이드를 못 차면 어떡합니까?
Parking, parking.
시동 꺼주시고요.
시동.
끄시라고요.
껐어요, 껐어요.
네, 기름 한번 넣어보세요.
지금 화내신 거예요?
이제. 나 같이 나갑시다.
지금, 네.
네. 해서 해보세요.
시작하기.
이만 이만 원.
이만 원. 삼 카, 삼 카, 삼 카.
네, 하세요. 이제 해보세요. 이거 열고.
시작됩니다. 연료캡을 열고.
어, 어, 구멍이 닫혀 있는데요? 문이 잠겨서 그런 거 아니에요?
아니잖아.
안 들어가요.
<laughs> 들어가잖아.
안 들어가요.
네, 눌러 걸어. 됐어?
안 걸리는데요?
주유가 완료되었습니다.
다 됐는데요? 구천 원밖에 들어갈 자리가 없어서 구천 원밖에 안
아, 그건 아닌데. 네, 됐습니다.
안녕히 가세요.
네, 가시죠. <laughs> 뭔지 모르겠지만.
아, 시동 걸었어.
아니, 이게 안에서 듣는데 왜 이렇게 밖에 혼란스럽습니까?
아니, 주유를 하다가 잘못해가지고 끊겼어 그냥. 네, 가봅시다 이제.
시동 바, 바, 바깥 찼잖아요.
아니잖아요.
뭐야?
<laughs> 아니,
아닌데?
뭐예요?
아, 잘못 눌렀어, 잘못. 아, 이제 집에 무사히만 가면 되는 거야 이제.
집 갑니다, 집.
우회전 차 오니까 빨리 우회전.
일로요?
아, 내가 너무 크게 돌면 안 돼. 빨리 가, 빨리 가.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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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오잖아요 지금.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차가 지금 뒤에서 와가지고.
아, 뭐, 뭐, 아, 지금 유턴도 못하고 좌회전도 못하고 진짜.
유턴을. 크게 돌면 돼요. 느릴 뿐이에요. 괜찮아요.
아, 큰일 났네. 정신 차려.
아, 근데 마리아님이 생각보다 잔소리를 많이 안 하네.
아, 되게 잘하고 있어요 진짜. 네, 쭉 직진하시면 됩니다 이제.
와.
집에 가는 건가요? 드디어 집에 가요, 여러분.
아, 미래에 내가 무섭다. 내가 저기 앉아있으면 어떤 모습일까?
어, 저 되게 침착하게 잘 탈 자신이 있어요.
아, 그래요? 승무는 안 태우고 싶은데. <laughs> 제가 운전하면 어떨 것 같아요?
어, 또히보다 못할 수도 있을 것 같아, 내가 보기에는.
그래요?
약간 겁이 조금 있을 것 같아서.
어떤, 맞아요. 제가 겁이 좀 많긴 하거든요.
그럼 저는?
아니 근데 또 운전을 하면 끼야님은 절대 운전대 잡으면 안 돼.
네. <laughs>
지금 지금 차 한 다섯 번 받고 지금 와 있어.
이미 밝았어.
집에 가는 길 즐거워. 어, 이제 노래까지 부르는 여유 너무 좋아.
어, 이제 집 올라가는.
아, 이제 거의 다 왔어 이제. 어.
제가 몸살이 날 것 같아요. <laughs> 아, 나 침착했는데 이상하게 몸이 쑤시네.
승우 침착했다고요?
아, 네.
아, 그래요?
그죠.
음, 여러분들이 판단해 주십시오.
어, 신호.
와, 오, 스무스한데? 아니, 여러 구독자분들, 우리 말랑이 분들이 되게 놀라실 것 같아요, 삼촌. 그 전에 영상에서는 진짜 삼촌차 그 운전할 때 <laughs> 덕덕덕덕덕 같거든요.
차가 지금 차가 오거든요.
어, 할아버지다, 할아버지.
여기서 인사, 인사하는.
할아버지 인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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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사 미션, 인사 미션, 할아버지 인사 미션.
인사, 인사. 와, 인사. 와.
주차 한번 해보세요.
아, 저희 내릴게요.
내리면 안 될까요? 저 이제
네, 내리겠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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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리 아파. 아, 아, 아.
아이고리야, 아이고리야.
아.
어, 이제 초보 진짜 잘 보이네.
어? 아, 근데 무섭겠다, 그지? 지금 조준이 살짝 실패, 실패.
저 가도 돼요?
안 돼요.
지금 앞으로 가야 되죠?
네. 잠깐만요. 답답해서 제가 한 번만 할게요.
어, 삼촌! 운전의 신 등판! 그가 운전대를 잡으면 모든 주차가 가능하지. 구세주 등장. 운전의 신.
이러고 박는 거 아니야?
<laughs> 와, 와, 이미 한 손이야. 와, 와, 와. 와, 와, 스무스하잖아요. 우와, 우와, 기립박수, 기립박수, 기립박수. 그가 나옵니다. Wow, wow, wow.
저희가 무사히 살아서 왔습니다.
우리 계속 볼 수 있어. 살아 돌아왔어요.
아, 이거, 이거 찢어야 돼 진짜. 필요가 없어.
어, 너무 잘해.
너무 잘해.
아니 근데 뭐야? 샌드박스 뭐야?
샌드박스에 선물을 보내줬나봐요.
우와. 우와. 아, 이거 그거네. 열말 파티 키트.
참여하신 분들 한해서.
우와.
어머.
대박. 이게 수건, 산타다 산타. 그리고 이거 양말 아닙니까 이거는?
네, 양말.
우와. 산타 양말인데?
양말.
미니 핫초코.
핫초코. 코코.
아, 여기다가.
우와.
뭐야?
예쁜데?
예쁜데?
여기에 핫초크. 핫초코 한 잔.
어.
어.
어, 과자예요, 과자.
주머니 근데
과자라고요 이게?
와.
맛있겠다.
오. 엔 트리예요, 트리.
이 트리에다가 이거 걸면 딱이네.
진짜 트리예요?
어, 생화야.
우와.
대박.
진짠데? 이거를 여기다가 쑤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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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쑤셔 넣어. 아니 근데 이것도 조명도 너무 예뻐요.
켜봐요. 우와.
어, 이렇게.
오. 아니 이거를 직접 꽃꽂이를 해가지고 이렇게 꽂아라네.
아.
갑자기 급 피곤해졌어요.
아, 어쨌든 아, 또히님 어, 첫 운전 해봤는데 아, 로기님은 진짜 잘한 것 같지 않아요?
예.
아, 저도 한, 한 팔십 점.
너무 잘해요.
저는 백 점 주겠습니다.
여러분들 생각하는 또히의 운전 실력은 몇 점인지 댓글로 남겨주시고.
이제 서울까지 가야죠.
네, 이제 한번 장거리도 한번 뛰어보고 해봅시다.
그러니까요.
한번.
서울까지 가야지 이제.
이러다가 화장실도 못 가고 그냥 평생 차에서 사는 거 아니야? <laughs>
Cause you're human. Sometimes it's gonna hurt, baby. Just let your tears fall down. No need to worry about tomorrow, baby. Cause you got time to figure out it's only water.